와, Riverside Park에 왔어요.
팬티만 입고.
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와, 너무 시원해. 너무 예쁘다. 이런 놀이터?
느낌이,
그러게, 뉴질랜드 느낌도 난다.
남섬 여행했으면 사모님 얘기할 수가 좀 있겠네.
사모님도 남섬 여행하셨으니까.
그래서 얘기했어, 자기?
아, 나도 혼자 여행했다고. 본인도 혼자 여행하셨었대.
뉴질랜드 있었다고 좀 얘기 좀 하면서 그랬어.
얘기했지. 네, 이거는 학교 스태프분이 직접 키운 오이랑 토마토랑 주셔서 샐러드 만들고, <laughs> 그다음에 이거는 처음으로 여기서 김밥을 싸봤는데 모양은
Cucumber, tomato. 완벽합니다.
무슨 맛이야? 이건 내 거, 한 입요.
맛있지?
진짜 김밥이야?
완전 김밥. 와, 아, 맛있다. 응? 여보.
오늘의 메뉴는 생선 스테이크, 그다음에 크리미 파스타. 이건 오빠 거. 오늘 저녁은 냉동 치킨입니다. 수업 갔다 와서 요리를 할 시간이 없어요. 테니스 하러 가는 길, 오솔길을 걸어서 가야 돼요. 가면 테니스 코트가 나와요. 가자! 코트가 나옵니다. 여기 코트가 몇 개 있다 그랬지? 12개나 있어요. 슝. 사람이 있는 것 같지? 여기서 할 거예요.
우리 남편은 뭐 하고 있는 걸까요? 공이 없는데. US 오픈에 조코비치가 4강에 진출했대요. 조코비치가 옵니다. 크크크크.
가운데로 와서 스플릿 타고 빵.
Rockford 댐이 있는 곳에 왔어요. 히히히.
좋아.